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오늘도 여기는 아카시아 잡목, 예, 아카시아 잡목 때문에 저희들이 심어놓은 소나무가 거의 다 고사를 해가지고 지금 다시 자연실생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 또다시 그 소나무들이 이 아카시아하고 경쟁에서는 택도 안 됩니다. 그래야 소나무가 어느 정도 자랄 때까지는 우리들이 관리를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야 소나무가 아카시아나 이런 잡목들에 비해서 경쟁력이 생길 때까지 어느 정도 위에 햇볕을 선점해야 그때부터는 이제 아카시아가 밑에서 어, 강하게 올라오지는 못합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전 일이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이 경사가 생각보다 좀 심해요. 근데 사람은 이제 체력이 떨어지면은 집중력의 한계를 느낍니다. 아무리 집중력이 좋은 사람도 집중력이 흐트러질 수밖에 없어요. 제가 방금 이 경사로에서 막 치고 나오는데 평소 같으면 이래 탁 해가지고 멎어야 되는데 이게 힘이 빠져가지고 이 내리막이니까 오르막 같으면 이래 치면 뭐 그럴 일 없는데 내리막이는 휙휙 내려가지고 그 다음에 나무가 너무 툭 쳐보니까 여기 한번 보십시오. 여기 보이시나요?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런, 이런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그러니까 아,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어, 시동 거는 방법은 똑같은데 똑같아도 어, 초보자분들은 항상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어, 요 프라이머 펌프를 여섯 번 정도 하게 되면은 요 기름이 차게 됩니다. 그러면은 조금 열이 받은 상태라면은 또 올렸다가 내려가지고 시동 걸면 되고, 그렇지 않으면 올리가 시동 겁니다. 왜냐하면 올렸다 내려오는 이유는 올리면은 요게 저 저속에서 처음에 시동 걸 때 냉간 시에 알피엠을 어, 보충해주는, 보완해주는 그 장치가 있습니다.
엔진톱은 기종마다 회사마다 알피엠이 다르지만 대부분 공회전 알피엠이 삼천이백에서 사천, 시동 보상 알피엠이 사천오백에서 오천오백, 인클러치 상태의 알피엠이 사천에서 사천사백 정도가 되니까 시동 보상 상태에서 인클러치 상태가 돼가지고 예열하기 위하여 어, 시동 보상 장치를 악셀을 붕 땡겨 풀어주지 않고 일 분 이상 지나게 되면 클러치가 열받아서 불이 날 수도 있습니다. 불이 날 수도 있다는 걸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시동을 걸기 전에는 항상 올려 가지고 한 번, 두 번 정도 당기면 부릉 하면 하거든요. 그때 되면 요거를 내려 가지고 시동을 딱 걸면은 시동이 걸리다가 이게 안 풀립니다. 이게 냉간 시에 알피엠 보상 장치가 안 풀리기 때문에 요거를 당기면 소리가 나는 거 한번 들어보십시오. 딱 풀렸죠. 딸깍 소리 났죠. 요러면 풀립니다. 그러니까 한번 탁 당겨주라는 거죠. 자, 올려놓고 올렸다 내려놓고, 지금은 방금 내가 시동 걸었던 거기 때문에 이래가지고 항상 시동 걸 때는 막 던지가 거는 거, 우리가 흔히 가만 던져서 이래 겁니다. 이렇게 이거를 던지면서. 그런데 그래 걸지 마시고 항상 안전하게 이렇게 딱 잡고 힘차게 요렇게 요래 가지고 한 이 분 정도 시동을 걸어 놓습니다.
예, 우리가 엔진톱을 사용해가지고 톱질을 할 때 그 톱사들은 작업하는 시간이 집중적으로 오 분, 오 분, 오 분, 오 분 이런 식으로 하지 저처럼 이렇게 삼십 분, 한 시간씩 계속 이어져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 사람이 이 톱은 예, 처음에는 잘 못 느끼는데 좀 사용하다 보면 무게감 때문에 팔에 힘이 빠지게 됩니다. 자기 자신도 모르게 그냥 뭐 딴 데로 치다 보면은 자기 아니면 다른 사람이 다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톱사들은 안전을 대비해서 항상 가죽으로 된 바지, 가죽, 자켓, 그리고, 어, 작업은 오 분, 십 분 하고 또 쉬고 오 분, 십 분 하고 쉬고 오 분 이런 식으로 해야, 어, 사고가 좀 적고, 어, 일도 편하게 됩니다. 자, 오늘의 어, 엔진톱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